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의 G7 과정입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 심리치유 제1번에 대해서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G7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치유의 방법들을 우리가 쭉 함께 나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의 심리에 대한 이해, 내면의 세계, 그리고 이 내면의 세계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 또 아팠을 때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에 대한 치유의 방법, 영적인 방법, 또 상담, 환경, 또 병원 치료, <clears throat> 또 이런 것들을 미리 예방하고 또 치료하기 위해서 필요한 방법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성경, 그리고 우리 G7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치유의 방법이나 과정들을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일에는 이렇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성경에서 다루고 있죠. 성경은 창조주가 사람의 내면을 설명하시고 있으니까요. 반면에 또 일반 사회에서도 이 심리학이라는 학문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바탕을 해서 심리치료, 정신치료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성경을 중심으로 한 G7 심리 상담에 관한 이야기들을 살펴봤다면은, 여기서 제가 부록에서 사회심리학, 일반 심리학, 그 다음에 여기에 근거한 심리치료의 학자들의 이야기, 이런 내용들을 간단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정확한 답이지만 또 사회에서, 세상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고 연구하고 어떻게 치유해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서로 보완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부록으로 상담과 심리치유 이론 정리, 이렇게 제목을 가지고 몇 가지 이렇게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번호는 부록 1, 부록 2 이런 식으로 이 강의 번호를 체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 순서가 쭉 있는데요. 부록 상담과 심리치료 이론 정리. 그래서 일반 심리치료, 2번 기독교 상담과 심리치료, 3번 G7 상담과 심리치료, 4번 G7 상담치료 임상 결과, 5 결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2페이지부터 한번 살펴보죠. 먼저 제1장 일반 심리치료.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의 내용은 현대 심리치료와 상담 이론, 권성만 교수님 학지사에서 발행한 거예요. 이 책에서 요약한 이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더 자세하게 내용을 이렇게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권성만 저 현대 심리치료와 상담이론 학지사에서 발행을 했는데요. 이 책을 참고하시면 아주 좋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 외에도 또 필요한 다른 여러 책들을 참고했으니까 필요한 그런 일반 심리치료에 대한 내용들을 한 번씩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1번 심리질병의 영역. 심리질병은 마음의 병이죠. 그런데 그 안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 DSM-5에 제시된 내용입니다. 자, 이 DSM-5에 제시된 정신장애 내용에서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자, 먼저 불안장애. 여기에는 또 뭐 범불안장애, 사회불안장애, 광장공포, 공황장애, 분리불안장애 이렇게 돼 있고요. 강박 및 관련장애, 강박장애, 신체 변형장애, 저장장애, 모발 뽑기 장애 등, 또 외상 및 스트레스 사건 관련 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반응성 애착 장애 등, 그 다음에 우울장애, 주요 우울장애, 지속성 우울장애, 월경 전기, 불쾌장애 등, 또 양극성 및 관련 장애, 제1형 또는 제2형 양극성 장애, 감정순환장애, 정신분열증 스펙트럼 및 기타 정신증적 장애, 정신분열증, 분열정, 정동장애, 분열형 장애, 망상장애 등. 그 다음에 성격장애에는 경계선, 자기애성, 반사회성, 연극성, 편집성, 강박성, 의존성, 성격장애 등이 있고요. 신체 증상 및 관련 장애는 신체 증상 장애, 질병 불안장애, 전환장애 등이 있습니다.
해리장애, 해리성 정체감 장애, 해리성 기억상실증 등, 급식 및 섭식장애, 신경성 식욕부진증, 신경성 폭식증, 폭식장애 등, 수면, 각성장애, 불면장애, 과다수면장애, 수면발작증, 수면이상증 등, 성기능장애, 남성 성욕감퇴, 발기장애, 조루증, 여성 절정감 장애 등, 성도착장애, 관음장애, 노출장애, 성적 자학장애, 아동성의 장애 등, 성불편증, 아동성 불편증, 청소년 및 성인 성불편증, 물질 관련 및 중독장애, 알코올 관련 장애, 아편류 관련 장애, 도박장애 등, 파괴적 충동 통제 및 품행장애, 적대적 반항장애, 품행장애, 간헐적 폭발성 장애 등, 신경발달장애, 자폐 스펙트럼 장애, 주의력 결핍, 과잉장애, 또 의사소통장애 등, 배설장애, 유뇨증, 유분증, 신경인지장애, 주요 신경인지장애, 경도신경인지장애, 섬망 등 기타 정신장애, 네, 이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현재 지구상에는 명칭을 달리하는 심리치료법이 무려 400여 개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체계적인 이론과 구체적인 기법을 잘 구비하고 있는 주요한 치료 이론은 이 10여 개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심리치료와 상담의 기본적 이해. 자, 심리치료와 상담은 이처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심리적 문제를 지닌 사람을 돕는 전문적 활동이다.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심리치료의 역사. 자, 19세기에 이르기까지 고대의 귀신론이 일반인들에게 널리 퍼졌으며 의료인들도 주로 신체적 원인론에 기초하여 정신장애를 이해하고 치료했습니다. 그러나 19세기에 들어서 정신장애가 심리적 원인에 의해 유발될 수 있다는 심리적 <clears throat> 원인론이 제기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1879년에는 독일의 윌헬름 또 운트가 라이프치히 대학의 심리학 실험실을 설립하며 인간의 심리적 현상을 과학적 방법으로 연구하면서 현대 심리학의 효시를 이루었죠. 운트는 인간의 심리적 특성을 객관적으로 측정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심리적 고통을 감소시키는 초보적인 치료 방법을 개발하려고 시도했다고 합니다. 현대 심리치료가 시작된 것은 19세기의 유럽에서였는데요. 인류사에서 본격적인 심리치료를 시도한 최초의 인물은 정신분석을 창시한 시그문드 <clears throat> 프라우드라고 할 수 있죠. 프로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이드. 그는 정신장애를 치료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한 최초의 인물입니다.
현대 심리치료 이론은 대부분 이 프로이드가 제시한 정신분석으로부터 파생되었거나 그에 대한 반발로 생겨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때 프로이드와 함께 정신분석학계를 이끌었던 카를 융과 알프레드 아들러는 각자 독립적인 이론 체계를 구축하여 분석심리학과 개인심리학을 제창하고 그에 근거한 치료 방법을 제시를 했습니다. 정신분석 치료를 비롯하여 무의식의 심리적 역동을 강조하는 다양한 심리치료들은 정신역동적 치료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프로이드는 유대인이었죠. 본인 스스로가 참 어떻게 보면은 정신적 질환에 많이 시달렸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아마도 그런 것들이 동기가 돼서 심리에 대한 연구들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또 칼 융 같은 사람은 또 이 목사님의 아들입니다. 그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그런데 아마도 이제 이렇게 프로이드를 통해서 심리학의 영향을 받고 같이 처음에는 활동도 하고 하다가 나중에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독창적인 심리학을 구성을 했던 거죠. 한편 미국에서는 윌리엄 제임스에 의해서 과학적 심리학이 주장되었으며 1896년에는 라이터 위드머가 펜실베니아의 대학교의 최초의 심리 클리닉을 설립하여 학습장애와 행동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치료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위드머는 임상심리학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사용했으며 치료적 목적을 위해서 심리학의 지식과 방법을 활용하고자 했습니다. 1920년대에는 행동주의 심리학이 급격히 발전하면서 학습 이론에 근거하여 문제 행동을 치료하는 행동치료가 대두되었습니다. 또 B.F. 스키너라든지 조세프 울프라든지 한서 이센크와 같은 인물에 의해서 행동치료가 발전되었고 정신분석치료의 대안으로 떠오르게도 되었습니다. 1950년대까지 심리치료 분야에서는 정신분석과 행동치료가 두 축을 이루며 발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1950년대에 들어서 인간에 대한 궁극적인 관점을 지니는 인본주의 심리학이 제3의 심리학으로 등장을 했죠. 칼 로저스는 인간 중심 치료를 제시하면서 심리치료 분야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롤로 메이와 빅토 또 프랭클의 영향으로 실존주의 치료가 발전하기 시작했고 또 프리츠 퍼롤스는 게스탈트 치료를 제창합니다. 이러한 인본주의 실존주의적 심리치료는 무의식보다 의식적인 경험을 더 중시할 뿐 아니라 진실하고 공감적인 치료 관계를 강조하는 지지적인 치료 방법을 제시를 했죠. 1950년대에 또 다른 변화는 인지심리학의 발전과 더불어 인지에 초점을 맞추는 치료 방법들이 개발되었습니다. 알버트 앨리스는 합리적 정서치료를 제시했고 아론 벡은 인지치료를 제안합니다. 1960년대 윌리엄 또 글래저는 현실치료를 제시했죠. 인지변화에 초점을 맞춘 이러한 치료법들은 1970년대 행동치료와 접목되면서 인지행동치료라는 커다란 치료적 흐름으로 발전합니다. 정신장애를 치료하는 심리치료는 본래 정신과 의사들의 주된 분야였죠. 그러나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미국의 심리학자들은 퇴역 군인의 재활을 돕기 위한 심리치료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제1차 세계대전 이후에 임상심리학이 독자적인 학문 분야로 인정되었고 1919년에 미국 심리학회의 제12분과로 임상심리학 분과가 출범을 합니다. 다양한 학문적 배경을 지닌 사람들이 정신분석 치료에 참여하는 유럽과 달리 미국의 정신분석 치료자들은 의사들만이 정신분석을 할 수 있다는 배타적인 입장을 취했죠. 임상심리학자인 칼 로저스는 정신분석 치료의 대안으로 인간중심 치료를 제시하면서 자신의 치료 활동을 카운셀링이라고 지칭합니다. 그동안 응용심리학 등으로 명칭을 바꿔오던 미국 심리학회의 제17분과가 1952년에 상담심리학 분과로 개칭하면서 상담심리학은 심리치료와 상담활동을 전문적으로 시행하는 가장 중심적인 학문 분야로 발전을 했습니다. 1970년에는 가족치료 또는 체계치료라는 새로운 치료적 접근법이 제시되었죠. 가족치료는 개인의 초점을 맞추는 기존의 치료와는 달리 가족 전체의 체계와 역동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에서 매우 새롭고 획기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아울러 명상법과 불교가 서양에 전파되면서 의식의 변형과 인간의 영적인 측면에 깊은 관심을 기울이는 자아초월 심리학이 또 발전을 하게 됩니다. 켄 윌버는 다수의 저술을 통해서 자아초월 심리학의 이론체계를 발전시켰고 최근에는 그의 이론에 근거한 통합심리치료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자, 심리학의 발전사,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